쳐가지고 키보드를 양손으로 이렇게 팔로 손, 손가락으로 이렇게 그 이제 여러분 손, 손 주먹 쥐고 쳤는데 양쪽 시프트가 나갔대요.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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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다가.
<laughs> 진짜 샷건 쳐가지고 아, 아, 나 답답하다 진짜.
아.
아,
야, 키를 바꿔 그러면 그 스프린트를 컨트롤로.
어, 뭐야? 왔다 왔다 왔다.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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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아, 자 패시브 걸어, 패시브 걸어.
여러분,
아, 나
인생에서 컴퓨터를 쳐서 좋은 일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피, 패시브 걸어놨어? 아, 확인 좀 해야겠다.
<laughs> 믿을 수 없어.
<laughs> 신용이 없어, 신용이.
아니 이걸 왜 타겟팅을 걸어놨어? 이. 가만있어. 야, 너 뭐 한 거야 도대체. 어, 가만있어봐. 이거 지정이 안 돼.
컴퓨터한테 공격을 해가지고 좋은 일은 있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 너가 공격하면 밖으로 나온단 말이야. 아, 잠깐만. 이걸 내가 이게 타고.
이 사람 깨어나면 저거 나오지. 이름 나오지.
뭐가?
어.
아, 그렇지. 그 사람 제인이었어.
근데 이름이 안 나오네. 아직 누워있나 보네.
아, 됐다 됐다 됐다. 간다 간다.
<laughs> 미친 소우야 완전.
<laughs> 나가도 못해.
아, 위 이거 유리 재질이
아니 개 같은 거다 진짜. 씨.
이거 유리 재질이 있었으면 여기 유리로 해놨어야 되는데. 어, 미친.
아유. 아, 아, 저 누가 이 방송은 암 걸려서 웃기단다. 자, 저 가만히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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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너무 보고 싶으니까. 어, 그 사람 아직 못 나왔어?
어.
아예 안 들었나 봐.
어. 아, 저 그 사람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여러분들 이 집 부수지 마세요. 제가 이 집을 이분한테 가둔 다음에 여기다 도끼를 여섯 개인가 넣어놨거든요. 그것도 철도끼를. 이 사람이 어, 저기 소우 게임 한번 하고 있습니다.
시련을 줬어, 시련.
하지만 이분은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오! <laughs> 미친. 와, 미친 진짜.
누가 <laughs> 항상 항상 감시하려고?
<laughs>
<laughs> 좋았어.
아, 이거 올드보이다, 올드보이야.
됐다. <laughs>
어, 이거 잘 있나 보는 거 아니야.
와, 조졌다 진짜.
어. 와가지고 잠깐만 가면서 식량 좀 떨어뜨려주고 가야겠다. 어. 아, 저 문 열어봐, 문 열어봐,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아, 좀 폐기물 좀 버리게. 아, 이래 앞으로 공식 쓰레기통. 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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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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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썩은 고기, 썩은 고기, 썩은 고기.
아, 싸운 거 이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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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공식 쓰레기통 씨야.
닫아, 닫아, 닫아. 가자고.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저 안에다가 저기 상자 넣어놨습니다. 도끼 여섯 개. 솔직히 저 사람 저기만 나오기만 하면 개이득이에요. 진짜 어떤 인생보다 더 쩌는, 쩌는 인생을 맞이할 수 있어요.
<laughs>
어. 철, 철도끼, 철도끼.
철 도구를 몇 개를 가지고 계세요.
그냥 쇠도끼도 아니고.
철 도끼, 어, 철 도끼가 몇 개가 들어가 있대, 저 안에.
어.
나오기만 하면 이제 새 인생 사는 거지.
음, 음, 음.
한마디로 그냥 시련이 시련. <laughs>
그치.
저게 저 사람 짱깨인지 한국 사람인지 몰라요. 아이디가 그냥 기본 아이디라서.
음, 음.
제인.
음.
제인이 기본 아이디야?
뭐 제인 조, 뭐 밥 막 이런 거.
아, 그런 거야?
아.
어.
<clears throat>
뭐 이렇게 팻말에서 일어났냐 여기다?
집으로 갑시다. 이제 집에 가서 재정비해. 뭐야 여기는? 아휴, 미개하다 미개해.
야, 저기 레이저 빔, 저기 레이저 빔 나온다.
코로. 코로님이시네.
저거 뭐야?
어디?
하늘에 레이저 빔 나와.
하늘에 레이저 빔 나너?
저거 뭐야? 근데?
우와, 뭐야?
드랍 아니야?
Airdrop이 airdrop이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삐딱하게 나오나?
어? airdrop을 지금 소환하고 있는 거 아니야?
소환, 소환, airdrop이 소환 되나?
소환도 하지?
Airdrop은 안 되지 싶은데. 뭔가 이상한데 저거 왜, 왜 삐딱하게 나와?
그 뭐 크리스탈인가 뭔가 아, 아티팩트인가 뭐 모으면은 뭐 할 수 있다며.
그거, 그,
어, 맞아. 그러면 거미왕 소환할 수 있긴 있는데
그거야? 아.
그거는, 그거는 저 기둥으로 가야 되고.
아 그래?
어. 이게 뭐지?
저기 뭐 있는 거야 도대체?
저, 저, 저 주, 중, 중간에 또 끊겼어 저거.
그니까
어, 아니, 가다 보면은 이제 더 보일 텐데.
그래. 누가 우리 집으로 레일 건 쏘나?
잠깐, 우리 집을 쏜다고 지금?
<laughs> 이게 레일 건, 레일 건 같아, 레일 건.
어, 방향이 우리 집인데?
그니까.
누가 지금 위성까지 개발
이거 잠깐만, 오늘 시작하는 거야 이제 오늘 방송 이제?
레, 여기 레일 건인데 레일 건. 내가 미-, 앞에서 미사일 뿅뿅 나가는 것 같아.
누가 지금 위성까지 개발했어?
설마 지금 여기를
저 올라가 봐야겠다 위로. 저 뭐지?
집 폭파 중. 어. 어.
진짜 뭐 쏘는 것 같아 막.
맞지? 앞에, 앞에서, 앞에서 빛이 조금 조금 나가니까 미사일 뿅뿅뿅
어.
어. 아, 나도, 나도 올라가 볼래.
쏘는 것 같아.
난 마무리 방송으로 봐야지.
뭐지? 이거 어디, 어디까지 이어지는 거야 도대체 이게? 야, 이거, 어, 어디지? 어, 일로 간다, 일로, 일로. 어, 여기, 여기, 여긴데, 여긴데?
그거 한번 어디야? 뭐, 뭐 하고 있어? 끝이 뭐야?
그냥, 그냥 빛만 뿅뿅뿅 들어가는데?
아니, 끝까지 와봤어?
여기다.
그 바닥 지점까지?
어, 여기 끝이야, 여기가. 어, 어, 여기야.
아, 나 못 봤어. 나는 반대쪽으로 와서.
어, 내, 내 머리, 내 머리 위로 그거 떨어져.
뭐가?
레이저 빔 떨어진다, 레이저 빔.
아, 진짜?
어. 이거 앞에 나무, 나무 가, 가려야지.
룬형, 거기 뭐 특별한 건 없다는 거지?
어. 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에어드랍, 에어, 원래 airdrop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근데.
이게 뭐지 그럼 도대체?
Airdrop 떨어지는 것도 안 보이고.
음.
<clears throat> 버그인가 보네 그럼.
한마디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그래픽, 그래픽 버그인가 보네.
사망이 왔네.
야, 그냥 우리 저기 그 노래방 가면 있는 거야 이제 위에 달린 거. 그거라 생각하자.
미러 볼, 미러 볼.
어, 어, 어.
아, 그거야, 그냥.
잃어버려.
그냥 우리 집에 있는 거라 생각하자 그냥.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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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쪽이니까. 어.
여기서 떨어지면 안 죽으려나?
거기 좀 위험해. 조심해.
<laughs>
어, 나 죽을까 봐 무서워서 나 좀 돌아왔어.
나도 돌아가야겠다, 그냥. 걸어, 걸어서 내려가야겠다.
프로토스. <laughs>
아, 나 이속이 빨라서 내리막길에서 점프하면 무조건 피 빠져.
여기, 여기 한번 열어볼까?
<clears throat>
짱나.
어? 나 물 없다.
뭐? 빨리 집으로 들어가 그럼.
어, 집에 가서 물 먹어야겠다.
오! 우리 근데 몇 분 있었지? 몇 분 놀았지 지금? 나가서?
몰라?
글쎄.
아, 만들어졌어? 육포?
한 개.
아, 조졌다. 한 개 만들어졌다고?
이거 을림이 빼간 거 아니면은 한 개.
자, 가정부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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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잖아.
아니, 그게 갖고 튄 건지 어떻게 알아? 지 주머니 있는 걸 우리 죽여봐야 아는데.
<laughs> 한 개 만들었는데 한 개?
내려가서 물 좀 먹어야겠다.
아, 지렸다. 한 개.
싸워라 뿔뿔이.
<clears throat> 한 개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진짜 그거 자기 전에 해놓고
시간 시간으로 만들어.
어.
어, 거의 가야 되는 각이네. 그러면 그걸 여러 개를 만들어야겠네. 이거를. 딱 보니까 이거, 이거 자체를 여러 개를 만들어서.
그렇지.
근데 이거 내, 이거 자체는 얼마 안 될 거 아니야. 이 네모 뭐라고 해야 돼? 네모 상자.
어, 어, 어 상자 상자 전에 별로 그 나무하고 몇 개 안.
상자를 여러 개를 만들어서 한 하나 할 거 다섯 개 만들면 다, 어, 그렇지.
양식을 하자?
다섯 개 한 번에 만들어지는 것처럼. 음.
육포 만드는 거야. 육포 만드는 기계.
이거 육포, 육포 만드는 육포. 이거 솔직히 육포 우리 먹으면서 가야 되거든? 앞으로 이제 저거 할 때는? 뭐 아주 뭐 많이 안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우리 꽤 오래 놓은 거 같은데 한 개 만들어진 거지.
그러니까 뭐 뭐지?
음.
어차피 막 그 고기 고기 먹으면서 싸울 거잖아. 막 고기 먹다가 우리가 이렇게 사냥하고 이제 끝날 때쯤 되면 고기 구워놓고 이제 나중에 마지막에 자러 가는 사람이 그냥 저기다 저기다 고기 넣어놓고 훈제 만들어놓고 가면 되잖아.
음. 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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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아, 메갈로돈, 아, 메갈로돈 고기 빼면 좀 그렇다.
걔도 먹어야지.
일단 여기다 고기 넣어둘게. 아, 맞다. 익은 고기 여기 익혀 먹어야지.
아, 을림 지금 여기 일곱 개 갖고 있는데?
어. 뭐라고?
그 육포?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 육포 아까 전에 그거 아까 전에 그거 어, 어드, 어드미님이
을림이 지금 육포 일곱 개 갖고 있어.
아, 아, 자, 에, 이제,
줬을 거야. 어드 아, 미친. 어드미님이 아까 전에 그거 을, 을림한테 육포 줬, 줬었거든
그래.
아.
아침에. 어.
어, 그거구나.
다른 분이.
와, 나 잠깐 진주랑 오일 넣어야겠다.
어, 그렇지.
어디쯤 넣으라 그랬더라?
이 상자에 넣어. 이 상자, 이 상자.
여기던가? 어.
어.
와, 나 진짜 칭찬해줘.
진주는 좀 안쪽에 넣는데.
나 진주 오십구 개야.
오, 나이스, 나이스.
진주 좀 안쪽에 넣는데.
어, 안, 안쪽에 넣어도 돼. 안쪽에 넣어도 돼. 어차- 어차피 글로 가서 왔다 갔다 할 거니까 내가. 이렇게 하고
여기다 모아두자. 그래야지 편하니까. 어.
가죽 어딨지? 가죽.
나 근데 먹은 게 별로 없다. 씨.
오일.
사마가 내가 뭐 놔줄게. 너 몇 개 먹었냐?
어, 이게 을진이 박스구나. 을진이 박스 하나 뒀네.
진주가 칠십칠 개야? 이게 한 번에 진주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
거기 있는 거 그 끝이 아니야.
어.
여기도 있어.
근데 그게 아니고 그게 우리가 우리가 안에 것만 먹었잖아. 안에 것만. 동굴 안에 것만.
어.
근데 밖에 밖에도 보면 많단 말이야.
맞다,
동굴 밖에도.
방금 갔던, 방금 갔던 마지막 세 번째 동굴이 밖에가 진주가 굉장히 많았었어.
진주는 뭘로 만?
어, 밖, 그, 그 동굴 근처에 밖에 많거든.
어.
이제 그것까지.
아, 근데 거기다 치, 침대 짓고 왔나?
어, 안에 지었지.
오케이, 오케이.
나 죽어가지고 거기서 살았잖아.
어, 우리 세 개 다 영역 표시 다 했네, 그러면.
이제, 이제 먹고 이제 나오는 게 문제지.
아, 그치.
한 명, 한 명이 숨, 숨 엄청 찍어서.
한 명이 숨을 다 찍어야 돼.
어. <laughs> 그러니까.
어. 누구야, 이거? 아, 이러고 자시는 거야, 지금 이분? 아니, 이분은, 형, 이분 저기 개인 상자도 없어?
있어, 있어, 있어.
근데 왜 템은 안 넣고 자?
템 넣, 넣어 주셨던데?
아니, 지금 자기가 몸에 다 들고 있잖아.
뭔데, 뭐 있는데?
메탈도 있겠다. 클로.
워터잘은 필요 없고.
중요한 것들.
치틴을 왜 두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화이버는 필요 없고.
큰일 날 사람은 큰일 날 사람이야.
빠따각이다, 빠따각. 다음, 다음에 들어올 때 빠따각이다.
은리.
여기 이게 이게 을지 을진이 박스. 어, 죽지 죽이지 마. 그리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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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죽이진 않지. 예.
소 소 투 하지 여기서. <laughs>
살망 <laughs> 소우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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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소 투 빠따각이다 빠따각.
사마가 좀 그러지 좀 마, 제발. 네가 그 안에 있는 시체 템 다 넣을 거 아니면 그러지 마. 어. 을님 진짜 당황하겠다. 스카이프에 채팅창에다 응? 뭐죠? 집에 들어왔는데 물음표 띵띵띵 해가지고.
<laughs>
아니 우리
은근히 귀여워.
얘는 좀 강하게 키울까? 철집으로 저기 저 쏘할까? 거의 <laughs> 얼마 전에 철집 안 부서진 거
와, 잠깐만.
그만 괴롭혀.
패치됐는데.
우리를 위해서 좀
예.
야, 우리 갔다 오니까 이때까지
열심히 일하지.
예.
갔다 오니까 기름 네 개 갔어, 네 개.
이거? 어, 얼마 안 썼네.
오, 그 가솔린, 가솔린. 어, 얼마 안 쓰네. 많이 안 쓰네.
아, 그러니까 이게 열고 닫고래서 그래. 가동하고 이러는 거 하면 안 돼.
어, 그러니까 어.
어, 그거 누르다가 어, 그러네, 그래.
그래, 누진세 본다니까, 누진세.
누진세 들어오네, 누진세. 엘이디 한번 따뜻할까?
아! 진짜.
따당! 와, 지금 그래픽이 완전 달라지죠, 여러분.
야, 그,
이게 바로 여러분 부자의 삶이야, 부자의. 발전기도 이어서 이게 뭔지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게 냉장고, 냉장고.
이번엔 그거 만들어야겠다.
아까 원대로?
아니? <laughs> 공기청 공 공기청정기.
아, 그 원자로 좀 만들어줘. 공기청정기가 있어?
어, 어.
진짜? 그거 어디다 써?
꺼져?
에어컨 몰라, 이거 효과를 모르겠어 나도.
아니, 이게 뭐 우리가 공기가 무슨 어디 뭐 독 나오나 나중에?
<laughs>
어디 뭐 독가스 이런 거 하이지처럼 나오는 거 아니야?
됐고
근데 소리 좋다.
그만 껐다 켜. 전기세 많이 나와?
해자. 나 화장실 좀.
<coughs> 소돈!
마문 쏘 꼬고 마 마문 쏘 꼬고.
아니, 시간이 너무 짧아 안 돼.
분명 수둔일 텐데.
그럼, 그럼 간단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냥 이 자리에 바로?
어.
<laughs> 근데 실행하기 좀 늦었어. 다음 기회에.
아, 그래? 나 사막, 사막, 사막 나와, 사막 나와봐.
다음.
사막 나와봐, 사막 나와봐라, 나와봐라, 나와봐라.
솔직히 지금 물 내릴 시간이야. 물 내릴 시간이야 지금. 솔직히 지금 물 내릴 시간이야.
아.
바지 다 올리고 물 내릴 시간이야.
아, 이리로 밀지 말라고, 임마. 됐다. 아, 안 된다. 개 같은 거 이게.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창 들었어, 창 들었어. 야.
저기요. 자랑은 아닌데 저희의 방광 사이즈를 크게 보지 마세요. 저는 화장실 가자마자 나오면 바, 가자마자 바로 나오는 사람이니까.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까?
아, 그러니까 야, 잠깐, 나 일단 잠깐만, 내가 그것만 만들어보고.
아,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다음 팟에서 누가 도망가래. <laughs> 이모티콘 써줬어.
<laughs>
슈퍼마리오님 별풍선 한 개 팬클럽 가입 환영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원래 오늘 외국 서버 한번 가서 사실 생존기 한번 해보려 했거든요. 어. 룬형 내일 갈 거야?
외국 서버?
어.
아, 네, 아, 내일 거기?
아니, 내일 아, 안 가면 안 돼?
어, 내일 나, 내일 나 거기 가긴 가야 돼. 이게 이제 그 옛날 같이 일하는 사람들하고 다 가는 거라서.
음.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깐, 나 공기청정기 한번 만들어보고.
어. 어, 여기까지 할게요.